과학고 입시를 위한 자녀의 수학, 학원에서 진도는 쭉쭉 나가는데 자녀의 실력은 어떤지 확인해 보셨나요?
넘어진 거 괜찮아. 다 그럴 수 있잖아. 안 일어나는 건 네 책임이야.
과학고 합격을 위한 실력, 과고 내신을 위한 실력 완성되어 있으신가요?
Uh, my life, my study, my mouth 이건 네 게임, 남 탓은 그만 alright. 수업 때 고개 끄덕, 집에선 다시 다시.
이젠 직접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.
틀린 문제는 책 속에 눈치 보는 스킬.
더 플러스 수학학원에선 다음과 같은 입시 시스템을 거치는 자녀의 성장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습니다.
이건 어려웠어요. 그 말은 변명. 알면서 안 하는 거 그건 습관병. 조건 다 봤니?
그렇다면 이 여정은 어떻게 설계되어 있을까요?
질문하면 침묵. 단어는 모르겠어요. 또 말은 못하면 머릿속도 복잡.
몇 가지 중요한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나가야 합니다.
생각 없는 공부는 결국 다 stop. 일어나 일어나 지금이야 wake up. 너의 실력 네가 책임져야 해. Look up. 넘어져도 돼. 근데 안 일어나면 no. My life is my responsibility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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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sponsibility. Go go responsibility. 수학 구술은 거울이야. 네 머릿속 비춰. 진짜 몰랐는지 아는 척만 했는지 털어놔. 개념 알아요는 이제 소용없어. 말로 풀어봐 할 때 진짜가 나와. 이건 테스트가 아니야, 살아남기 위한 방식. 실수는 괜찮아. 근데 무반응은 실격. 틀리는 건 용기, 포기는 무기. 너를 죽이는 건 두려움이지, 알지? 일어나 일어나.
이러한 준비 과정은 다음과 같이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 진행됩니다. 이 로드맵을 따라 시기별 핵심 역량 강화에 집중하며 입시의 모든 단계를 꼼꼼하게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체계적인 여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, 과학고반의 개강일은 십이월 팔일입니다.
말로 풀지 못하면 그건 아직 모르는 거.
과학고 입시는 도전이지만 철저한 준비와 열정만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.
생각 없이 넘어가는 문제, 그게 진짜 독이야.
꿈을 향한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
공부했어요 말고 성공할 수 있어요. 그게 진짜 공부. 이제 알겠죠? 일어나 일어나 더는 미루지 마.
B의 밑에 있고 그리고 I점이 A와 B 사이에 있으니까 이게 그림으로 그렸을 때.
모르는 건 죄가 아냐. 안 하려는 게 죄야. 너의 인생 너의 공부 네가 책임져.
그럼 여기 있는 이게 x의 이엔 플러스 일 승을 곱하는 거니까 뭐다?
수학 구술 그 안에 답이 있어. Let's go.
m에다가 x의 이엔 플러스 일을 곱해도 x는 지금 어디야? 영과 일 사이니까 뭐야?